데살로니가 후서.
데살로니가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우리가 여러분에 대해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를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이 당연한 일이니 여러분의 믿음이 놀랍게 자라가고 있고 여러분 모두 서로를 향한 각 사람의 사랑이 풍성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도 여러분이 견디고 있는 여러분의 모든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서 보여준 여러분의 인내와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교회들 가운데서 여러분을 자랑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의 증거이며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는 것이니 그 나라를 위해 여러분도 또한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정의로우셔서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어려움으로 갚으시고 어려움을 당하는 여러분에게는 우리와 함께 쉼을 주실 것입니다. 이 일은 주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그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일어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우리 주 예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얼굴로부터 또한 그의 능력의 영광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영원한 멸망이라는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그가 오셔서 그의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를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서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한 우리의 증언을 믿었습니다. 찬사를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여기시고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능력으로 이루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여러분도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따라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2장. 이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이는 일과 관련하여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주의 날이 이미 와 있다고 하는 우리로 말미암은 것처럼 꾸민 영이나 말이나 편지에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누구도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게 하십시오. 먼저 배교가 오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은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이며 신 또는 신상이라 불리는 모든 것 위에 자신을 높이는 자이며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스스로 내세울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여러분에게 이런 것들을 말해주곤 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그리고 그가 자신의 때에 나타나도록 지금 막고 있는 것이 있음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작동하고 있지만 지금 막고 있는 자가 그가 거기에서 밀려날 때까지만 그렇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불법자가 나타날 것인데 그를 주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죽이시고 그의 오심을 나타냄으로 멸하실 것입니다. 그 불법자의 움은 사탄의 활동을 따른 것으로 온갖 거짓 능력과 표적과 이적과 온갖 불의한 속임수로 멸망당할 자들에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구원받게 할 진리에 대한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미혹하는 활동을 보내셔서 그들이 거짓을 믿을 것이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한 모든 사람들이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에 대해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으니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첫 열매로 구원을 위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의 영광을 얻기 위해 우리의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배운 전통들을 단단히 붙잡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곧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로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분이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온갖 선한 일과 말에 여러분을 세워주시기를 빕니다.
3장. 끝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그랬던 것처럼 퍼져나가고 영광스럽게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삐뚤어지고 악한 사람들로부터 건짐을 받도록 말입니다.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는 여러분을 세워주셔서 악한 자에게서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에 대해 여러분이 우리가 명령한 것을 여러분이 행하고 있고 또한 행할 것을 주님 안에서 확신해 왔습니다. 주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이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무질서하게 살면서 우리로부터 받은 전통을 따라 살지 않는 모든 형제자매들에게서 거리를 두십시오. 여러분 스스로 우리를 어떻게 본받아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살지 않았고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거저먹은 적이 없고 도리어 여러분 가운데 어느 누구에게도 짐지우지 않으려고 수고하고 고생하면서 밤낮으로 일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여러분에게 본을 보여서 우리를 본받게 하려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면하곤 했습니다. 누구든지 일하고 싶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 우리가 듣기로 여러분 가운데 무질서하게 살면서 일하지는 않고 단지 참견하기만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명령하며 권면합니다. 자기 양식을 먹기 위해 조용히 일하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만약 누가 이 편지로 전한 우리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주의하여 그와 교제하지 마십시오. 그리하여 그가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십시오. 그러나 원수와 같이 여기지 말고 형제자매로 타이르십시오. 평화의 주님께서 친히 여러분에게 언제나 모든 방법으로 평화를 주시기를.
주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길. 나 바울의 친필로 문안하니 이는 모든 편지에 있는 증표입니다. 나는 이런 식으로 편지를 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있기를.